JTBC 뉴스룸이 방탄소년단 멤버 슈가와 관련해 낸 오보에 대해 공식 사과를 발표했습니다. 지난 16일 뉴스룸은 슈가가 술에 취해 전동 스쿠터를 운전 중 경찰에 적발된 사건과 관련해 CCTV 영상을 독점적으로 보도하면서 시작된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. 해당 영상 속 한 남성이 서울 용산구 일대 차로를 달리는 모습이 포착되었으나, 나중에 이 남성이 슈가와는 다른 인물임이 드러나며 파문이 확산됐습니다. 보도 이후 해당 영상 속 인물이 실제로는 슈가가 아니라는 점이 밝혀지자 비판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. JTBC 측은 곧바로 문제의 영상을 자사 공식 채널 및 유튜브에서 삭제하는 조치를 취했습니다. 하지만 이미 확산된 오보로 인해 방탄소년단 팬들 사이에서 큰 반발이 일었고, 진실한 보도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연일 이어졌습니다. 결국 뉴스룸 최재원 앵커는 방송을 통해 "저희 뉴스룸은 지난 7일 방탄소년단 멤버 슈가의 음주운전 사고 관련 잘못된 정보를 전달드린 점 깊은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라며 공식적으로 오보에 대한 사과를 전했습니다. 앞서 슈가는 음주 상태에서 전동 스쿠터 운전 중 넘어져 다치는 사고를 겪었습니다. 소속사인 빅히트 뮤직 측은 경찰 조사 결과 음주 측정값에 따라 범칙금 부과 및 면허 취소 처분을 받았음을 밝혔습니다.